여기가 어디죠, 나짱?
수원!
<laughs> 수원! 우리 인생 첫 수원 놀러 왔음.
이쪽이야.
<laughs> 수원.
써.
수원.
써. 세나. 써.
수원.
2분 기다려야 돼.
12분?
어.
근데 원래 경기도 쪽부터는 배차 간격이 많이 멀다고 알고 있어. 우와, 쇼핑몰 진짜 커.
그거 아니야? 그 카라풀 건물 2층에.
응, 그거였어. 맞아.
여기도 봤어, 아까.
이거?
응.
무슨 카페야?
망고 핀스. 여기도 카페.
잠깐만.
어? 이거 아니야?
원래 카페 만들려고 이렇게 만든 건가?
아니겠지?
아니겠지?
우와, 너무 예뻐. 응? 하나?
자리는 있네.
있어?
응. 아, 시원해.
아, 예뻐.
수원여행. 어디?
자꾸 자리 잡아야 돼.
이거
예뻐. 여기 진짜 예뻐. 이쪽이 예뻐.
아니, 엄청 큰데?
마시고.
생각보다?
그러네?
와, 이거는 맛있게 먹을 수 있겠다.
와우. 우와, 예쁘다.
감성이 있네. 썸네일 찍어야 돼.
예뻐.
창가 자리 얻었습니다. 나짱이 지켜보고 있다가 달려갔어요. <laughs> 바로 뒤에 분수 있어.
여기 예쁘다.
<laughs> 인트로 해야지.
우리
오!
이 떨어지는 순간 알아?
많이 찍었음. 아이, 나중에 보여줌. 우와, 빵처럼 먹어. 버터 발랐어. 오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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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시그니처 커피. 이렇게 생겼습니다. 프랭크 커피. 나는? 뭐였지? 나 아까
자, 먼저.
내가 먹을 수 있어. 맛있어. 아래도 안 터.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다.
와, 이것도 진짜 맛있어.
와, 맛있다. 진짜 맛있다.
우와, 우와,
이거 강추입니다.
우와.
진짜 맛있다.
오렌지 색깔 아니어서 까먹고 있었어.
이거 봐봐. 이거 3층까지 카페야.
오, 뭔가 저기 귀여워.
수원에 가까이 살면 카페 많이 가겠다.
어, すごいね。いいね。
진짜 많아.
수원 살자. 우와, 진짜 예쁘다, 이 근처. 탕후루 사줄까?
아니요.
먹어볼래?
안 먹어요.
안 먹어요.
저기입니다.
짜잔.
여기가 생각보다 많이 유명해요, 한국에서. 한 번씩은 놀러 갈걸?
그래요?
나는 한 번 나와봤는데 참 높아 보이는데? 저기 올라가 볼까?
응.
가보지.
너무 높아. 가보세요.
높아요.
<laughs>
네.
나도. 안에 들어갈 수 있어.
가볼까? 올라왔습니다. <laughs> 나와! 빵빵빵빵. 오, 예쁘다. 거기 서봐, 문에. すごいよ. 너무 예뻐. 일로 와봐, 봐봐. 여기 하면 すごい야.
우와, 우와, 예뻐.
진짜 예쁘지?
이거.
몇 장 많이 찍어줬어.
사진.
찍어놨지.
찍고, 찍고, 찍고. 이장.
무디.
신을 느낌.
진짜? 그러면은 좀 앉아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아니야, 야.
무리하면 안 돼.
야야.
지날 것 같다며?
야야.
시원해. 이 한자 뭐야? 이거 뭐야? 몰라? 오, すごいよ.なんかかっこいいよ.
문안장?
아, 이거는 오른쪽부터 읽어야 돼. 장안문.
장안. <laughs>
<laughs> <laughs> 여기 사이로 이제 쏘는 거임. 보면
저기 왔다.
저기 왔다. 대포 발견. 나짱 쏴야 돼. 지금 안 쏘면 안 돼. 저기 오고 있습니다. <laughs> 해봤지 옛날에. 해본 거 아니야? 하야인데.
맞아. 두 번째야 나.
인생 두 번째야?
응.
쓰고이나.
거기 초록색 가고 싶어 나. 내려갈래.
아니 올라오자마자 내려가?
내려갈래.
왜?
저기까지 가고 내려가자.
오케이.
사진. 저희 저기 막아놔서 밥 먹으러 가요. 이죠.
진짜.
어? 어떻게 하지?
그냥 거기 있어봐.
응.
<laughs> 오케이. 갑시다.
이것도 계속 찍고 있었어.
우아비.
어디? 뻥.
무궁화인가?
아. 응.
내가 더 낫지?
응. 자.
아, 그러네.
응.
고고고고고.
코카콜라 맛있다.
뭐야?
코카콜라 맛있다.
뭐야 이거?
너의 나카나나나나예스카라 너의
뉴진스 팬이 있으면 혼남. 그림 그리는가 봐.
아? <laughs>
와. <laughs>
뭔가 이런 소품샵이 많아.
많아. 진짜.
좋아.
나 수원 이런 감성일 줄 몰랐는데.
어.
진짜. 저쪽에 있네? 아, 통닭들이 이쪽이야. 왼쪽. 건너가야 돼.
뭐야. 뛸까 이거?
10초 남았지.
20초.
가자.
그래! 그래!
가자, 가자. 왼쪽으로. 하야이. 맞자, 하야이. 좋아.
일 먼저 가.
사람 많겠지?
많겠죠? 서도서도 통닭이 보입니다. 드디어 먹는 것이 나왔습니다.
신미, 진미.
아, 진미 여기네. 와, 크다. 딴 데에 비하면 훨씬 크네. 오, 우와. 아니, 미쳤어, 사람 진짜 많다.
우와. 우와.
<laughs> 우와. 맛집이긴 맛집.
이거 아니야?
이야야. 와. 웨이팅 있어? 번호표는 없습니다. 여기 대기해야 돼. 우측 작은 문에 대기해야 돼, 여기.
근데 여기 그거 없잖아. 그거 저기 유명하다고.
아, 갈비통닭?
어.
반반이나 맥주 하나랑 사이다. 창가에 앉았습니다. 카페도 창가, 여기도 창가. <laughs> 짜잔. 한잔해, 한잔해. 내가 사이다 마실게. 나짱이 맥주 마셔. 나는 사이다. 짠. 아니, 안 돌려도 돼요. 시원해. 벌써 먹고 있다. 하야. 빨라요, 너무.
둘 다 나왔습니다. 먹어, 먹어.
이니어의 시장 통닭 느낌.
이니야, 이냐. 먹어.
닭똥집 같은데.
맛이 있어?
줄까? 먹어볼래? 아,
아, 난 소금.
맛있어요. 오이시야.
나 이거 좋아해.
맛있다.
맛있어.
알게. 수원은 치킨이지. 나.
맞아, 맞아.
마사지. 배짜 의식해도 우린 배가 너무 작아서 못 먹어요. 나짱도 배불러서 안 먹는데 저거 막 계속 먹고 있어요. 이상해. 과자 말고 치킨을 먹는 게 어때요? 예? 치킨 안 먹어요?
배불러요.
배부른데 왜 그거는 계속 먹어요? <laughs>
맛있어.
반반이어서 두 개 줬어, 종이도.
친절하시네.
친절해요.
야,
<laughs> 나도 해야겠다.
10분만이야.
괜찮아요.
아까워.
여러분, 사고 날 뻔했어, 진짜. 우리가 여기서 처음에 앉았는데 직원분이 친절하게 창가 쪽으로 앉으라고 하는 거예요. 자리가 비었다고. 근데 그때 아이패드를 자리에 두고 그냥 계속 먹고 나올 뻔했습니다. 아, 진짜. 건너가자.
나는 기억도 못했어.
나도 나올 때 알았어.
없는 걸 몰랐어.
나올 때도 몰랐지.
맞아.
와, 우리 진짜 위험해. 어? 진미통닭. <laughs> 잘 챙겨야 돼. 내가 들고 있어야겠다. <laughs> 왜 그렇게 봐? 응?
내 거야.
내 거야. 여기서 보니까 가꼬이장.
응.
뭐?
팔달문.
팔달문.
맞아.
맞아요?
우와, 앞에 있잖아.
왜? 에?
팔달문로.
어디? 아, 여기 있구나.
팔달문로.
오, 감성 있는데. 쇼핑몰. 아, 저기다. 에이크플라자.
아, 어떻게 가요?
왼쪽이, 이건 뭐예요? 뭐야, 그 킹 받는 자세? 뭐야?
그러다. 아, 회사인지.
<laughs> 회사인지 뭐야? 한국에 회사인지란 게 없다고.
회사인지도.
어?
자꾸 見てこれ。
어머시도 이장. 에?
じゃあこれ見て。これ何じゃこ。
마카롱?
うん。
이요?
あれ
이요? 마카롱?
いいの？
어? 이요?
뭐가いい？
에?
뭐가いい？
구경하는 거 이요?
에? 구경하는 거?
어, 체리다.
우와, 체리.
나짱이 좋아하는 체리.
めっちゃ맛있겠다.
우와. <clears throat> 나니 나니 나니.
자꾸 체리 食べたいな.
어, 일본 장난감이다.
아, 만드는 거, 찾는 거 아니야.
나짱.
네네네 같은 거.
어.
살까?
아, 살까. 스고이.
아, 저기 좋아하는 거 있어.
어? 이거 몇 오이시요, 여러분.
<laughs> 어, 콜라도 있어.
일본 젤리 살까? 얼마야?
크레이프도 있어. 우와.
이거
우와, 지그젤리 5,000원 아니고 4,500원이야.
500원 세일하네? 할머니 집 가면은 이런 거 있잖아, 알지?
우와, 너무.
할머니 집 가면 항상 있는 거.
아.
일본도 똑같네? 하나씩 먹을 수 있는 거.
우와, 이거 오랜만에 봤어.
이게 뭐야? 맛있어?
이거 근데 아줌마 맛이야, 이거.
<laughs> 아줌마.
와, 맛있겠다.
나 이런 거 싫어.
조금 맛있겠다. 조금 맛있겠다. 조금 맛있겠다.
이 표정 보세요, 여러분. 맨날 이런 표정으로 사달라고 합니다.
조금 맛있겠다.
응? 맛있겠네. 어, 맛있겠다.
조금 맛있겠다.
어? 맛있겠다.
조금 이게
아니? 와, 케이크 봐봐. すごいすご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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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베이커리 카페 and 와인. 아, 우사이. 탈출했습니다, 여러분. 나짱 너무 먹는 데 가면 시끄러워져요. 맞지? 그러면 이제 서로서로 우리 집 쪽으로 돌아갈까요? 재밌게 놀았죠? 말 안 해. 그럼 이제 지하철역으로 가보자.